안녕하세요. 홍대 디자인스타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서울대 수시 정시 미대 입시 전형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대 입시 전형은 일반 학생 전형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서울대 수시 모집에서 동양화과 8명, 서양화과 19명, 조소과 18명, 디자인과 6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동양화과, 서양화과, 조소과는 1단계 실기 100% 전형으로 5배수 인원을 선발하고 2단계에서 서류 60%, 면접 및 구술고사 40%를 반영하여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수시에서 디자인과는 실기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1단계 서류 100% 전형으로 2배수 인원을 먼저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 면접 및 구술고사 100% 전형으로 학생들을 최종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통과해야 최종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양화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탐구 4개 영역 중 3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가 되어야 하고, 동양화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과학탐구 5개 영역 중 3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가 되어야 합니다. 조소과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탐구 4개 영역 중 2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이고, 디자인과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탐구 과목 중 3개 영역 이상 2등급 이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탐구 영역에 대한 수능 최저는 탐구 영역 2등급 충족 인정 기준에서 2개 과목 모두 2등급 이내가 되어야 하고, 탐구 영역 3등급 충족 인정 기준에서는 2개 과목 모두 3등급 이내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서울대 수시 미대 입시 일반 전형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은 정시 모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1학년 서울대 경쟁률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공예과는 16명 모집에서 138명을 지원하여 8.63대 1을 기록했고, 디자인과는 21명 모집에서 220명이 지원하여 10.48대 1을 기록했습니다. 2022학년 정시 모집에서는 낙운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동양화과 6명, 공예과 14명, 디자인과 21명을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 수능 100% 전형으로 10배수 인원을 먼저 선발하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40%, 면접 30%, 실기 30%를 합산하여 최종 선발을 합니다. 서울대 미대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실기 준비도 중요하지만 수능 성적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이 30%가 들어가기 때문에 평소에 교수님들에게 논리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는 언어 구사력 또한 갖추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능 반영 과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50%, 탐구 과목 사회과학 중 두 과목 선택하여 50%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과 영어, 한국사는 감점이 되는 형식으로 수능 점수를 반영합니다. 서울대 미대를 가기 위해서는 수학 공부 또한 열심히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2022학년 서울대 수시 정시 미대 입시 전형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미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 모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홍대 디자인스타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